다음으로 저고압 가공전선과 교류 전차선입니다. 우리 앞에서는 전차선의 지지물이었고요. 전차선 등의 접근이나 교차입니다. 보세요. 저압 가공전선 또는 고압 가공전선이 교류 전차선 등과 교차하는 경우에, 이것도 하늘에서 만난다는 겁니다. 이때 저압 가공전선 또는 고압 가공전선이 교류 전차선 등의 위에 시설될 때는 다음 각 호에 따라야 한다. 교류 전차선 있잖아요. 교류 전차선이 있으면 그 위에 설치할 때 일단 저압 가공전선에는 케이블을 사용해야 하고 또한 이를 케이블을 할 때 사용할 때 조과형선을 쓴다 그랬죠. 근데 강도가 좀 셉니다. 38제곱밀리미터 이상인 아연도강 연선으로서 인장 강도가 19.61 이상으로 조과해서 쓸 것. 네, 이겁니다. 그 다음에 고압 가공전선은 케이블인 경우 이외에는요. 케이블인 경우는 괜찮지만 케이블인 경우 이외에는 인장 강도 14.51 이상의 것 또는 단면 38제곱밀리미터 이상의 경동연선일 것. 예. 그 다음에 고압 가공전선 케이블인 경우에는 얼마? 또 조과인데 앞에서 똑같습니다. 38에 19.61 저압과 똑같이 조과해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즉 저압은 우리가 반드시 케이블을 조과해서만 사용할 수가 있고, 고압은 절연전선 써도 되고 케이블을 조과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런 말입니다. 보면 가공전선 상호간 접근 또는 교차, 얘도 시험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가공전선이 저압과 저압 혹은 저압과 고압이 이같이 하늘에서 만날 때 접근 또는 교차할 때 보세요. 저압 가공전선과 저압 가공전선 표 보시면 위에 저압 가공전선 밑에 그 세로에 저압 가공전선 있으면 0.6에 0.3입니다. 우리 앞에서 안테나와 똑같아요. 안테나하고 똑같아 보시면 됩니다. 0.6에 0.3. 저압 가공전선 지지물에는 지지물, 선 말고 지지물은 0.3입니다. 그 다음에 고압 가공전선은 안테나 똑같아요. 0.8에 0.3, 지지물은 저압과 마찬가지 0.6에 0.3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 고압 전차선 1.2, 고압 가공 전선 0.8에 0.4, 고압 가공 전선의 지지물 0.6에 0.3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0.6에 0.3, 0.8에 0.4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을 싹 정리를 좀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6번 뭐냐? 앞에서는 저압 고압을 얘기했고요. 지금은 특별 고압 가공 전선의 접근 또는 교차입니다. 특별 고압 가공 전선의 접근 또는 교차인데, 일단 일반 특별 고압 가공 전선과 건조물의 접근입니다. 건조물이에요. 이때 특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과 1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1차 접근 상태는 우리가 3m 이내 아니고 그 높이만큼 있죠. 1장에서 했던 거 그 참고해 주시고요. 이때 1차 접근 상태면 특고압 가공전선호는 3종 특고 보안공사에 의한다. 맞죠? 1차 접근 상태는 3종 특고 보안공사고, 그 다음에 35kV 이하인 특고압 가공전선과 건조물의 조영제 이격거리인데요. 이격거리인데 지금 상부 조영제에서 특별고압 절연전선과 케이블, 그 다음에 기타 전선이 있습니다. 상부 조영제 해서 요거 한번 정리해 볼게요. 보세요. 일단 상부 조영제만 있고요. 상부 조영제 있고, 특고 절연 있고, 그 다음에 케이블 있고 기타가 있습니다. 그럴 때 특고에서 위, 그 다음에 뭐 옆, 아래, 예, 이런 경우 케이블일 때도 위, 나 옆, 아래, 예, 이렇게 있습니다. 기타는 뭐 상관없고요. 그래서 특고에서 절연전을 썼고 위쪽일 때 얼마나 되어 있냐면 얘가 2.5로 되어 있습니다. 2.5. 그 다음에 아래쪽 여기서 그 옆이나 아래면은 굉장히 떨어지는데 1.5로 떨어집니다. 그런데 특고라 하더라도 만약에 사람의 접근 가능성이 없으면은 1입니다. 예, 사람 접근 가능성이 없으면 1이에요. 근데 케이블이면은 위쪽일 때 1.2고요. 옆이나 아래면은 0.5로 떨어집니다. 0.5. 근데 만약에 얘가 특고가 아니고 뭐 나전선 등의 기타입니다. 나전선 등의 기타면은 얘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3m 이상 떨어뜨려야 된다는 겁니다. 저고압과 뭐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얘는 기준이 뭐냐면은, 예, 기준은 얼마? 35kV 이하일 경우입니다. 35kV 이하인데, 요거 제가 앞에서 앞 시간에 이런 거 했었죠. 건조물과에서는 35kV 초과해서 얼마? 이러한 거리 플러스 단수 곱하기 건조물과 도로는 얼마였다? 0.15를 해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기억하신 상태에서 만약에 35kV 초과다라고 하면은 여기 단수를 구해서 곱하기 0.15를 해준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35kV 이하의 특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과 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에는, 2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에 특고압 가공전선은 2차 접근 상태는 뭐라 그랬다? 2종 특고 보안공사라고 했습니다. 네, 2종 특고 보안공사에 의할 것.
그 다음에 사용 전압이 35kV 이상 400kV 미만인 특고압 가공전선의 건조물과 2차 접근 상태에 있는 경우는 뭐다? 35kV 이하 이상이에요. 그리고 400kV 미만입니다. 400kV 미만이 건조물과 2차 접근 상태는 일단 2차 접근 상태에서 35kV 넘으니까요. 넘으니까 앞에서 했지만 1종 특고 보완 공사를 한다. 1종 특고 보완 공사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특고압 가공전선은 아마로드요. 우리 전력공학 시간에 나옵니다. 전선 단선 방지에서 아마로드 시설하고 애자의 arc on, arcing on, arc on을 설치 시설한다. 그 다음에 건조물의 금속재 상부 조영재 중, 건조물에 있는 금속재 상부 조영재 중 2차 접근 상태에 있으면은 얘는 직접 전기가 흐르진 않지만은 얘는 3종 접지 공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금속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겁니다. 직접 전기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그나마 3종이지만 만약 금속이 전기가 흐르는 위험한 곳이라면 얘는 1종일 거예요. 얘는 직접적으로 전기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3종 접지 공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사용 전압이 400kV 이상입니다. 이거 우리나라 사용한 거 하나밖에 없, 765kV입니다. 345kV는 400kV 이하고요. 그래서 이것에 해당되는 거 765kV 하나밖에 없습니다. 765kV라고 생각하시고요. 765kV 이상의 특고압 가공전선 건조물과 2차 접근 상태로 있는 경우 굉장히 위험하죠. 위험한 상태입니다. 일단 전선 높이가 최저 상태일 때 가공전선과 건조물, 상부, 지붕, 차양, 옷말린 곳 등과의 수직거리 28m 이상일 거. 28m입니다. 그러니까 765km는 우리가 철탑 자체도 굉장히 높아요. 이 철탑이 하나 지으면 10억 들었어요. 10억씩. 그래서 굉장히 높게 지어야 되는데 그 높이가 얼마? 28m 이상이어야 합니다. 28m 이상일 거. 그 다음에 건조물 최상부에서 전계는, 건조물 최상부에서 전계를 측정하고요. 자계를 측정하는데 전계는 3.5kV per 메타고요. 그 다음에 자계는 83.3 마이크로 테슬라를 초과하지 않을 것이 됩니다. 전계 33.5, 자계 83.3. 네, 이런 수치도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도로 등의 접근 또는 교차입니다. 도로 등의 접근 또는 교차. 도로예요, 도로. 도로도 앞에 됐지만 뭐였다? 단수 곱하기 0.15, 건조물과 함께 도로는 0.15입니다. 옵니다. 이때 봅니다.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도로 등 사이의 이격거리, 이격거리 뭐 최단 거리를 얘기합니다. 특별고압 절연전선 사용하는 사용전압이 35kV 이하, 지금 35kV 이하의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도로 등 사이 수평거리 1.2m 이상인 경우에는 적용받지 않는데, 일반적으로 35kV 수평거리 1.2고요. 35kV 이하에서 이격거리 얼마다? 3m를 맞춰야 됩니다. 3m. 네, 3m.
그러니까 35kW 초과는 얼마냐? 35kW 초과는 얼마? 3m 플러스 단수 곱하기 0.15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수치, 요거 뭐 0.15가 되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그 건조물하고요, 도로 요 두 개입니다. 예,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로 등과의 접근 또는 교차는요, 더 위험한 것이 이게 도로에 사람이 많이 다닐 수도 있고 자동차도 많이 다닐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교통사고가 난다든지 등에. 그래서 우리가 도로 등에 할 때는 더 보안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때 보안공사입니다. 앞에서와 똑같으니까 얘는 뭐 괜찮아요. 1차 접근 상태로 시설할 때는 3종 특고 보안공사 앞에 똑같죠? 2차 접근 상태는 2종 특고 보안공사가 됩니다. 네, 되고요. 그 다음에 특별고압 가공전선이 도로 등과 교차하는 경우에, 예, 특별고압 가공전선 도로가 이렇게 가요. 그 특별고압 가공전선 이렇게 가요. 이렇게 교차할 때 보세요. 특별고압 가공전선은 이종특고 보안공사에 의하는데, 교차하는 경우 이종특고 보안공사에 의하는데, 이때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도로 등 사이에 담에 의해서 보호망을 하면은, 보호망이요. 말 그대로 도로와 전선 사이를 이격시켜주는 보호망 시설하는 경우 이종특고 보안공사에 의하지 아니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호망 시설 기준 한번 볼게요. 보호망은 일종 접지입니다. 보호망 일종 접지. 우리가 앞에서 뭐 피뢰기, 그 다음에 항공장애 등 유휴건선, 안전건선 이런 것도와 마찬가지로 보호망, 특별한 경우 보호망 얘는 실제 전기 자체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일종 접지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 금속재 망상 장치로 하고 견고하게 지지합니다. 보호망 구성하는 금속선 상호의 간격은, 금속 상호 간격은 가로 세로 1.5m 이하일 것. 가로 세로 1.5입니다. 그 다음에 보호망의 특별고압 가공전선 외부에 뻗은 폭은이며, 보호망 특별고압 가공전선 외부에 뻗은 폭은 가공전선과 보호망과 수직거리 2분의 1 이상일 것. 보호망과 가공전선과의 수직거리의 2분의 1 이상 외부로 뻗어야 되고, 단 6m를 넘지 않도록 한다. 예. 그 다음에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입니다. 특별고압 가공전선 직하는 8.01에 5. 그 다음에 그 밖에 시설하는 금속선은 5.26에 4. 이렇게 됩니다. 5.6에서 8.01에 5. 굉장히 많이 나오죠. 예. 3번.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삭도의 접근 또는 교차입니다. 삭도라고 한 것은 케이블카라고 합니다. 케이블카. 케이블카 어떤 경우도 우리가 한국말로 있죠. 한국말로 있습니다. 그렇게 케이블카를 한국말로 삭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안공사 똑같아요. 삭도와 1차 접근 상태로 시설하는 경우 특별고압 가공전선은 3종 특별고압 보안공사고요. 삭도와 2차 접근 상태로 시설하는 경우는 특별고압 가공전선 2종 특별고압 보안공사 앞에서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격거리에서요. 이격거리에서 요거 삭도는 제가 앞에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을 때 뭐라고 했다? 삭도와 그 다음에 병가와 가공전, 특고압 가공전선 상호간 식물 다 똑같다 그랬죠. 6m 기준으로 60kV 기준으로 2m입니다. 60kV 기준으로 2m인데 넘으면은 2m 플러스 단수 곱하기 0.12 이렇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보세요. 일단 35kV 이하에서는 특별고압 중에서 35kV 이하에서는 표준이 2m입니다. 6m 초과 똑같죠. 2m인데 여기에서 특별고압 절연전선을 사용하면은요 1m로 반으로 떨어지고 여기에 다시 케이블을 사용하면 0.5m로 다시 반으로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35kV 초과 60kV 이하도 2m입니다. 얘는 뭐 종류 관계없이 2m인데요. 예, 삭도 60kV 초과하면 2m 플러스 단수 곱하기 0.12로서 병가와 같다. 이렇게 병가하고 똑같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하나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4번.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저고압 가공전선 등의 접근 또는 교차입니다. 특별고압 가공전선 있고 저고압 가공전선이 병가 아니에요. 병가 아니고 접근 또는 교차입니다. 예. 병행도 틀려요. 병행은 나란히 지나가는 것이고요. 접근 또는 교차는 우연히 그 어떤 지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것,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보안공사는 똑같아요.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이나 전차선과 1차 접근 상태로 할 때 3종 특고 보안공사고요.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이나 전차선과 2차 접근 상태로 시작하면 2종 특고 보안공사다. 예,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격거리입니다. 요것도 뭐 삭도와 같습니다. 60kV 이하 2m 초과하면 2m 플러스 단수 곱하기 0.12 이렇게 돼요. 그 다음 5번 특별고압 가공전선 상호간의 접근 또는 교차입니다. 상호간의 접근 또는 교차는 일단 특별고압 가공전선이 다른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접근 상태로 시설되거나 교차 시설되는 경우 보세요. 위쪽 또는 옆쪽에 시설되는 특별고압 가공전선로는 3종 특고 보안공사요. 위쪽 또는 옆쪽이요. 그 다음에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다른 특별고압 가공전선 사이의 이격 거리입니다. 예, 특별고압과 특별고압은 일단 35kV 이하에서 특별고압 가공전선 케이블 사용하고요. 다른 특별고압 가공전선의 특별고압 절연전선 또는 케이블 사용한 거, 그게 가장 안전한 경우입니다. 안전하면 특고압이라도 35kV 이하에서도 0.5m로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안전하다는 거, 케이블이고 얘도 케이블이요. 케이블과 절연전선입니다. 그러면 안전하기 때문에 0.5고요. 그 다음에 60kV 이하, 60kV 초과는 뭐다? 앞에서 한 거, 뭐 삭도와 같고 병가와 같고 앞에서 특고와 저고압의 이격거리도 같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다른 특별고압 가공전선의 지지물 사이의 이격거리예요. 지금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위에서 한 거는 위에 표 있는 것은 전선 사이의 이격거리가 되고 지금 얘기한 것은 지지물 사이의 이격거리가 됩니다. 지지물 사이의 이격거리, 얘도 삭도와 똑같아요. 삭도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보세요. 35kV 이하 표준 2m요. 특고압 절연전선 1m, 케이블 0.5m 또또또 똑같죠? 예, 반반 떨어지는 거. 그 다음에 초과할 때 2m, 60kV 초과하면 2m 플러스 단수 곱하기 0.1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6번. 특고압 가공전선과 다른 시설물의 접근 또는 교차입니다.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다른 시설물의 교차인데 보시면 특고압 가공전선이 건조물이나 도로, 횡단보도교, 철도, 궤도, 삭도, 가공전 약조전선 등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로, 저압 또는 고압의 전차선로 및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로 이외 시설물과 제1차 접근 상태 시설하는 경우는 뭐 다른 건 주주주주 길었지만은 결론은 뭐다? 1차 접근 상태로 시설하는 경우 3종 특고 보안공사에 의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특고압 가공전선과 다른 시설물과 2차 접근 상태로 시설하는 경우는 2차 접근 상태로 시설하는 경우는 다른 뭐 아시겠죠? 뭐 2종 특고 보안공사를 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7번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식물과의 이격거리인데요. 식물과의 이격거리는 이것도 60km보다 초과는 병가와 뭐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35km 이하 보세요. 고압 절연전선을 사용하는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식물 사이의 이격거리는 얼마다? 고압은 0.5입니다. 우리 앞에서 뭐하고 똑같으냐면 특별고압 가공전선 상호간 접근 또는 교차 35kV 이하에 둘 다 특별고압 그 가공전선 둘 다 그 케이블일 때 이때 0.5였잖아요. 똑같이 여기도 거리가 똑같아요. 식물과 이격거리에서 35kV 이하인데 특별고압으로서 고압 절연 전선을 사용할 때 0.5m 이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0.5m 이상. 그 다음에 특별고압 절연 전선 또는 케이블을 사용하는 특별고압 전선과 식물이 접촉하지 않도록만 시설하면 됩니다. 우리가 저고압에서도 마찬가지죠. 저고압에서 식물과 이격거리 뭐라고 했다? 상시 부는 바람에 접촉하지 않을 것 이거였고요. 지금 여기에서도 특별고압 절연전선 또는 케이블을 사용하면 식물이 접촉하지 않도록 시설할 것. 만약에 특별고압 전선에 고압 절연전선, 특별고압이 아니고 고압을 사용하면은 0.5m 이상이고 특별고압 절연전선이나 케이블을 사용하면 만나지 않도록 할 것. 그 다음에 특별고압 수밀형 케이블을 사용하는 특고압 가공전선과 식물이 접촉하지 않도록 할 것. 예, 수밀형 케이블에서 식물과 접촉하지 않도록 시설하고요. 그 다음에 35kV 초과일 경우는 똑같습니다. 35kV 초과에서는 60kV 이하일 때 2m, 60kV 초과할 때 2m 플러스 단수 곱하기 0.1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8번입니다. 8번은 뭐냐? 특별고압 가공전선과 지지물 등의 이격거리입니다. 이격거리, 즉 무슨 말이냐 보세요. 특별고압 가공전선에서 케이블을 제외하고요. 지지물, 완급류, 지주 또는 지선 사이의 이격거리는 표에서 정한 값 이상이 한다는 건데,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네. 뭐 완금 이렇게 있죠. 완금 이렇게 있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통 우리가 삼상에서 이렇게 돼 있죠. 전선이요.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얘가 특별고압 절연 전선을 하고요. 특별고압 절연 전선을 하고, 여기에서 이것 하고 지지물에 붙어 있는 거 있죠. 지지물에 붙어 있는 거, 뭐, 애자나 완금이나 이런 것들이요. 지금 애자 붙어 있는 이런 거 빼고, 이런 지지물 사이의 이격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했을 때 이것과 이격거리, 이것과 이격거리요. 전선과 지금 얘하고 직접 연결된 거 이거 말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철탑이라고 하면은, 철탑이라면 뭐 이렇게 있다고 하면 뭐 이렇게 돼 있죠. 현수에 이렇게 돼 있죠. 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것과 전선과 이런 것들의 이격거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지금 표에서 정한 값 이상을 해야 되는데, 뭐 부득이한 경우 위험의 우려가 없도록 시설한 경우에는 0.8배로 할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모두 외우시기는 조금 어렵고요. 모두 외우기는 어렵고 보세요. 일단 15km 미만은 15입니다. 15km 미만은 15. 15는 15. 이거고요. 그 다음에 15km 이상은 15 자체는 20이에요. 15km 미만이니까 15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15인데 15km 자체는 15km 이상이 포함되기 때문에 20입니다. 그래서 요거에서 제가 자주 나오는 거 보세요. 일단 15kV 이하는 15cm. 이 이격거리가 15cm입니다. 그 다음에 15에서 25까지, 25까지는 15를 포함합니다. 지금 얘가 왜 다르냐면 22,900V가 여기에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얼마?
20입니다. 20, 15, 20. 그 다음에 얼마? 25로 올라가. 25. 15, 20, 25. 요것도 보세요. 일단 25에서 35입니다. 25, 요 낮은 것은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25에서 35. 35 미만이에요. 그 다음에 뭐 35에서 얼마? 50이 됐죠. 50은 15, 20, 25, 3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뭐 35kV 이하, 배전용 변압기 35kV 이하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35 포함된 요 수치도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 다 외울 수 없다 하더라도 보세요. 60kV 있죠. 60kV. 우리가 60에서 지금 70 있죠. 70. 여기에는 우리가 66kV가 포함이 됩니다. 66kV. 그래서 얘도 자주 나올 수가 있어요. 공칭전압이 포함된 경우는 꼭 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얘는 얼마냐면 40이요. 40. 60에서 70 공칭전압에 포함되기 때문에 요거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우리가 60 다음에 66kV 다음에 154kV 있죠. 154kV. 154kV에 해당되는 범위가 얼마다? 130에서 160kV 있죠. 넌 얼마다? 요거 보세요. 15, 20, 25, 30, 40이에요. 40에서 여기는 쭉쭉 뛰어서 얼마나 된다? 90이에요. 90. 얘는 90입니다. 90. 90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위에 뭐가 있어요? 3, 4, 5km가 있죠. 154km. 요 놈은 우리가 154km를 얘기한 것이고 154km 위에 3, 4, 5km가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나온 게 230kV입니다. 230kV를 기준으로 얼마다? 여기 얼마요? 160이에요. 160. 그래서 전부 외우지는 못하더라도 요 값 정도는요. 아, 이거 언제 외워나? 만약에 그런 생각 드신다고 하면은 우리가 문제에서 있죠. 문제가 여기 있는 문제들이 꼭 문제만 포함된 게 아니고 해설도 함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다 문제다 하는 거는 굉장히 안 좋고요. 문제다 문제다 하는 건 안 좋고 문제 해설 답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특히 설비도 저번에 말씀드렸지만은 다음 중 뭐 아닌 것은 해서 아닌 것 답만 보시면 안 되고 맞는 것 세 개도 확실히 보시고요. 문제 풀 때 지금 이론 꼼꼼하게 하시면 그렇게 필요가 없는데 이론에서 그러니까 문제로 떠넘겼기 때문에 떠넘긴 부분은 문제를 풀면서 해야 되는데 그때 문제를 가지고 해설을 보시잖아요. 그러면 한결 공부하기가 수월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막연히 무작정 막 집어넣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도 모르고 집어넣기만 하면 효율적으로 좀 떨어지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외우라고 했지만은 야 그냥 문제 풀면서 하자라고 생각하셨다면은 문제 풀다 보면은 이런 부분이 해설이 있기 때문에 해설 부분은 꼼꼼히 봐달라는 겁니다. 예. 일단 요 부분은 제가 자주 나오는 것 위주로 너무 외워달라고 부탁드리고요. 요 부분 뭐 그냥 문제 보다 보면은 적응이 돼가지고요. 어느 순간 아, 또 괜찮아지실 겁니다. 처음에 거부감 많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이 법이 다른 분들도 뭐 좋다고 좋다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론을 이렇게 깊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좋다고 하는 분 없으세요. 적응하는 겁니다. 계속 풀어보다 보면은 문제가 적응이 되고 어느 순간 반가워지고 점수가 잘 나오고 그런 과정을 다 거치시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일단 이번 시간에 정리해 주시고요. 예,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또 참아주시고 이겨내시면 됩니다. 예, 잘 정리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